오늘 학교에서 돌아온 네 얼굴을 보니 아직은 낯설고 어색한 중학교 생활이 조금 버겁게 느껴지는 것 같아 엄마 마음이 자꾸만 네 얼굴에 머물렀어. 친구가 없어. 작은 목소리로 툭 내뱉은 그 말에 엄만 네가 얼마나 용기 내서 하루를 버텼을지 가슴이 콕콕 아팠단다. 그런데 말이야, 우리 딸, 친구라는 건 꼭 첫날부터 손잡고 웃고 떠들어야 바로 생기는 게 아니야. 서로를 조금씩 알아가고 때로는 실수도 하고 때로는 서운해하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생기는 게 친구야. 서서히 피어나는 작은 꽃처럼 말이야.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아도 네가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 너의 진심을 알아주는 아이들이 하나 둘 곁에 와 있을 거야. 처음엔 누구나 외롭단다. 하지만 엄마는 그 시간이 너를 더 깊고 멋진 사람으로 자라게 해줄 거라고 믿어. 엄마는 네가 얼마나 매력 있고 진심 어린 아이인지 잘 알아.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조금만 더 기다리렴. 오늘 하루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. 우리 딸 정말 멋진 중학생이 될 거야. 엄만 믿어. 그리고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. 네 마음에 햇살 한 줌 주고 싶은 엄마가.